예, 안녕하세요. 닥터고의 쓰리고TV 주치의 고용곤입니다. 어, 지난번에는 그 관절염 주사 치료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주시더라고요. 환자분들이 외래를 보다 보니까 수술은 당장 싫고 그 전에 할 것들을 주사를 많이 해서 주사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. 하다 보니까 이 관절염 주사 치료에 대해서 가장 많이 들어보는 질문에 대해서 몇 가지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아, 많이 물은 거, 주사는 언제 맞아야 효과적일까요? <clears throat> 보통 관절염을 분류할 때는 일, 이, 삼, 사 기, 즉 예를 들어서 초기, 중기, 말기를 분류할 수 있고 연골 손상 정도에 따라서 일, 이, 삼, 사 기 분류하는데, 어, 사 기로 갈수록 말기에 가까우는데요. 어, 사 기 때는 아무래도 수술적인 방법이 좋겠고요. 어, 관절염 초기 증상이 일 기나 이, 삼 기 때 주사 치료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두 번째 많이 물어보는 것이 연골 주사. 연골 주사는 뻣뻣할 때 맞는 거고, 어, 통증에는 뼈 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되는데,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환자분들이 뼈 주사와 연골 주사 차이가 뭐야 물어보는데, 그 연골 주사는 가장 중요한 역할이 윤활작용을 하게 됩니다. 어, 연골 주사의 주성분이 히알루론산인데, 이 히알루론산은 정상적인 무릎 관절에 들어있으면서 연골을 보호해주고 관절을 매끄럽게 해주는데요. 어, 보통 퇴행성 관절염이 오게 되면은 관절의 통증뿐만 아니라 이 연골액이 없어져서 빳빳하게 되게 되는데요. 이럴 때 연골 주사를 맞게 되면은 무릎을 부드럽게 해주고 염증을 가라앉힐 수가 있는데, 보통 육 개월에 한 번 정도, 그리고 어, 어떤 주사는 일주일 간격 세 번 맞는 주사가 있고, 최근에는 한 번에만 맞는 주사가 나왔으니까 그건 상황 봐서 상의해서 맞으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두 번째가 뼈주사를 많이 말씀하세요. 어, 뼈주사는 통증 잡는 데 좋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. 어, 뼈주사는 보통 저희가 유래가 염증 있는 부분에다 이 주사를 놓다 보니까 꼭 뼈에 놓는 것 같아 뼈주사는 유래가 되어 있는데, 어, 또 한 가지는 이 주사를 많이 맞다 보니까 뼈가 녹는데도 뼈주사는 유래를 보시면 되는데요. 어, 이 뼈주사의 가장 주성분은 스테로이드, 어, 유식한 말로는 부신피질 호르몬인데, 스테로이드를 맞게 되면 염증을 가라앉혀줘요. 관절염에서 통증을 일으키는 중요한 요소인 염증을 가라앉히기 때문에 즉각적인 통증 요소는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, 어, 계속 맞게 되는데, 중요한 점은 내성이 생기면은 처음 한번 맞고 육 개월, 일 년 가던 것들이 이제 한 달 맞아도 아, 아, 아프게 되고, 이걸 자꾸 맞다 보면은 어, 뼈가 녹는, 뼈가 괴사되는 증상이 올 수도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이런 뼈뿐만 아니라 다른 관절 위에 부작용이 심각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스테로이드 뼈 주사는 일 년에 한 두 번 이상 맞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어, 그리고 또 세 번째 많이들 물어보세요. <clears throat> 매력적이죠? 연골주사. 맞기만 해도 연골 생길 것 같은 연골주사인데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의 연골 손상이 심하지 않은 초기나 중기 때 맞는 것이고요. 어, 심한 경우 해당이 안 되는 거고요. 이 통증이 완화되는 기전은 이 히알루론산을 집어넣으면은, 어, 여-, 연골을 부드럽게 해가지고 무릎을 부드럽게 해서 이 마찰을 줄여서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고, 또 연골을 염증을 가라앉힌 항염증작이기 때문에 연골 주사를 맞는 건 좋지만 이게 맞는다고 해서 연골이 재생된다 생각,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연골 재생은 되지 않는다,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또 많이 물어보세요. 이 무릎에 주사를 맞으면 계속 맞아야 하나요? 어, 꼭 그러지는 않아요. 그런데, 어, 무릎 주사는 이게 많이 맞다면 내성이 생길 수 있는데, 다만 아까 말씀드린 연골 주사, 히알루론산은 육 개월에 한 번씩 맞는 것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돼 있는데, 이런 뼈 주사는 자꾸 맞으면 내성이 생기고 또 뼈 괴사나 여-, 관절 외에 많이 부작용이 오기 때문에, 어, 이런 연골 주사 외에 다른 주사들은 가능하면은 자주 맞지 않고, 그리고 내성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어, 가-, 그리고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. 주사가 몸에 해롭지 않느냐. 또 요즘 환자분들이 많이 이렇게 똑똑해지셔가지고 혹시 스테로이드 아니냐 물어보시는데, 일반적인 관절 주사는 요즘 많이 나왔어요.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히알루론산뿐만 아니라 이 뼈 주사 말고도 그렇죠. 디엔에이 주사, 뭐 무슨 뭐 프롤로 주사 많이들 있는데, 이런 주사들은 적당한 적응증에 놓으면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, 요것들이 관절을 완전히 치료하는 치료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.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어, 연골이 손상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한 번쯤은 수술적인 방법도 고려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저한테 수술을 받아러 오시는 분들 대부분은 다른 병원에 수술 다 치료를 받고 오신 분이 많거든요. 주사를 대부분 열 분이 오시면은 보통 아홉 분은 다 주사를 맞으셨는데, 보통 물으면 최소한 열 번은 맞았어요. 그래서 주사 한 번에 뭐 요즘 비싸 십만 원씩 뭐 이십만 원씩 하는데, 이런 주사치료 몇백만 원씩 들고 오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. 어, 수술이 지금 당장 부담스럽고 심하지 않으면 잠깐의 도움은 되지만, 궁극적으로 아주 심한 경우는 수술적인 방법을 고려하는 게 경제적이나 또는 나오, 남은 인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많은 사람들이 주사치료가 워낙 많으니까 여러 가지 주사를 한 번에 맞아도 되는지 물어보시는데, 이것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. 그런데 이게 뭐 무릎에 하나다 많은 주사 놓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연골에 문제가 있는 경우는 연골 주사라든지 또는 피알피 주사 같은 거라든지 증상에 따라서 어, 또는 가끔은 뭐 이런, 이런 주사들 맞을 수가 있겠고, 지금 과학적으로 정형외과 입증이 돼 있는 주사는 초중기 때는 이런 피알피 주사라든지 연골 주사는 이게 권하고 있고 많이들 시행하고 있고, 뼈 주사는 일 년에 두 번 이상 맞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런 무릎 주위에 있는 인대 염증일 때는 프롤로주사는 도움이 됩니다. 그것도 뭐 열 번, 스무 번이 아니고 보통 서너 번 정도나 다섯 번 정도, 심하면 일곱 번 정도지 뭐 이십 번씩, 삼십 번씩 맞는 것은 예, 또 오히려 부작용이 올 수가 있고요. 또 봉독 주사 같은 것도 아직은 이렇게 권하는 주사가 아니, 아니기 때문에 이 벌침 주사 같은 것도 한 번쯤 고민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병행하되 어느 정도 과학적인 입증이 된 치료들을 가지고 병행하는 문제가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주사 치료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들어온 걸 정리해 드렸는데요. 어, 주사는 단지 주사일 뿐이에요. 통증 완화시켜주고 염증 가라앉혀주고 증상 호전시키는 주사 치료일 뿐이지 완벽한 치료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언제나 증상이 심해지면 전문의와 상의할 수 있는 지혜로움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시간에는요, 제가 이제 관절염에 대해서 이런 yes, no에서 많이 물어본 걸 말씀드릴 거고요. 어, 하여튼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질문해 주시고 하면 제가 언제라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감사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관절염과 관절염 주사에 대한 yes, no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